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종입니다. 네, 오늘은 그 스마트팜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스마트팜 요즘 많이 보조사업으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스마트팜을 생각하시면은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착각하시는 게 스마트팜을 설치하면은 농사가 엄청 쉽고 알아서 척척 잘 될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과 관련해 가지고 제가 실질적으로 지금 그 스마트팜을 보조사업으로 받아 가지고 지금 농장에 설치해 가지고 한 7년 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 농장은 지금 스마트팜과 어떻게 연결되어 있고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제가 제 농장을 우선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이시는 게 저희 지금 농장의 메인함입니다. 메인함. 이게 메인 전기가 들어가 있는 메인함이고, 이게 스마트팜 컨트롤러가 두 개, 위에도 스마트팜이랑 관련이 있는 그 관수 제어랑 환경 센서를 해가지고 그 환경 센서 온도 값을 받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제일 마지막에는 지금 자동 관수 시스템입니다. 지금 위에서 물이 떨어져 가지고 지금 함이 좀 많이 망가졌는데, 여기도 지금 여기가 다 터져 있어 가지고, 여기 다 터져 있어 가지고 비가 많이 들이치다 보면은 함이 이렇게 다 녹이 습니다. 저처럼 관리하시면 안 됩니다. 네, 이거는 우성하이텍의 팜시스라는 스마트팜입니다. 현재 지금 저 농장 같은 경우는 어떻게 관리가 되고 있냐 하면은, 여기 운전을 눌러 보시면은 지금 여기 정역 제어 채널, 정역 제어가 지금 10채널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천혜향 개폐기, 황금향 개폐기 동서로 나눠져 있고, 그 다음 내부에 황금향 커튼이 있고, 그 다음 측창 이렇게 하고 나머지 5채널은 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온오프를 눌러서 보면 온오프에서도 껐다 켰다 하는 것만 10채널. 저 같은 경우는 천혜향 열풍기, 황금향 열풍기, 그 다음 천혜향하고 황금향 각각 강제 배기팬이 있고, 그 다음에 관수펌프 마그네틱을 붙여주는 거랑 무인방제, 그 다음 양수기, 분무기 이렇게 다 묶여 있습니다. 이 팜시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main UI로 딱 들어가 보면은 여기서는 지금 현재 하우스 내 온도계 무선 온도 센서가 이 컨트롤러 하나의 무선 온도 센서가 4개가 붙거든요. 그 4개 값을 보여주는데, 저는 여기 지금 하우스가 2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황금향이랑 천혜향이랑 2개로 나눠져 있다 보니까는 각각 두 개씩, 이 두 개는 천혜향, 3, 4 센서 두 개는 황금향에 이렇게 각각 두 개씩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면 외부 기상대가 있는데, 외부 기상대는 한 작년에 한 6년 정도 쓰니까는 지금 기상대가 망가져 가지고 수리를 하려고 하다가 비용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는 지금은 외부 기상대는 쓰지 않고 그냥 저 가무 감지 센서, 빗물 감지 센서만 지금 현재는 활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또 운전에 보면은 운전에 관수 제어로 들어가시면은 이거는 이 팜시스 내에서 제공하고 있는 자동 관수 시스템. 이거는 원격 제어, 뭐 단순 제어는 안 되고요. 단순 제어는 가능하지만 원격 제어는 안 됩니다. 여기에 이 헤드 내에 스케줄러를 뭐 3일에 한 번씩 몇 구역을 뭐 몇 번에 나눠서 주겠다, 이렇게 그 스케줄러를 입력해 두면은 그 스케줄러에 맞춰 가지고 그냥 자동으로 얘가 돌아가는 그런 시스템인 겁니다. 네, 그러면은 제 하우스 안에도 잠깐 들어가 보겠습니다. 갑자기 비가 오기 시작했네. 네, 여기는 천혜향 하우스에 보면은 천혜향 개폐기 컨트롤러, 그 다음에 여기 황금향. 여기 중앙 통로를 기준으로 왼쪽에는 천혜향 하우스, 이 지금 칸막이가 되어 있는 아래쪽으로는 황금향이거든요. 황금향은 가온 황금향이고요. 지금은 현재 불을 떼고 있고 안에 지금 꽃이 송골송골 맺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까 저기 팜시스에 연결되어 있는 전자밸브가 각각 좌우로 3개씩 나눠져 있습니다. 상단, 하단, 점적까지. 근데 점적은 라인만 가 있고 지금 깔려 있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는 지금 기계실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계실은 제가 팜시스랑 지금 연결이 되어 있는 게 그 양수기 분무기가 지금 연결되어 있습니다. 기계실에 가서 보면은, 기계실은 제주도 같은 경우는 그 하우스 물통을 따로 짓고 그 위에 이렇게 창고처럼 지어 놔 가지고 여기를 기계실로 쓰고 있습니다. 보면은 여기도 다 전자밸브입니다. 여기도 전자밸브, 여기도 다 전자밸브인데 노출되지 않게 다 이렇게 씌워져 있고요. 여기도 다 전자밸브입니다. 전자밸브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가 제 하우스 방제를 하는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기계실. 여기는 농약을 섞는 농약통, 그리고 여기는 양수기랑 분무기가 돌아가는 기계실. 이것도 지금 보면은 양수기랑 분무기도 모두 팜시스에 연결이 돼 가지고 다 원격 제어가 지금 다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밖에 비가 오고 있어 가지고 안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앞서 제 농장을 간단히 소개해 드렸는데요. 너무 두서없이 그냥 쑥쑥 지나가면서 소개시켜 드리다 보니까는 영상에는 잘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간단히 제가 농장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자면은, 저는 하우스가 3개로 나눠져 있으면 3개로 천혜향 2개, 그 다음 황금향 하나, 이렇게 3개로 나눠져 있고요. 각 구역마다, 하우스 구역마다 전자밸브가 모두 붙어 있고, 그 전자밸브를 통해 가지고 이 제가 최초 도입했던 그 자동관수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지금 물은 그렇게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스마트팜은 연결되어 있는 게 그 황금향 열풍기와 천혜향 냉해 방지용 열풍기 각 3대, 이게 다 연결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각 하우스 천창 개폐기랑 측창 개폐기가 열리는 그 개폐기 컨트롤러도 다 연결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하우스마다 그 강제배기 팬이 연결되어 있고, 양수기랑 분무기, 그 다음에 황금향은 가온이기 때문에 안에 커튼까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커튼 해가지고 한 8개 정도, 온오프랑 정역 채널까지 다 해가지고 한 8개 정도를 스마트팜에 연결해서 지금 쓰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만족합니다. 핸드폰으로 나가 있어도 그 하우스 내부 온도가 어떻게 되는지 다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온도가 많이 올라가는 것 같으면은 자동으로 열리기도 하지만은 온도가 그래도 너무 많이 올라가는 것 같으면은 외부에서 원격으로 그 상부로 물을 줄 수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만족하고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그 아직까지 국내에 보급되고 있는 이 스마트팜은 그 저희가 그 단어처럼 아주 스마트하게 그 농장 그 시설 하우스를 동작시키진 아직까지는 못하거든요. 그거는 정밀농업이나 아니면은 그 유럽 선진국 네덜란드 프리바 이렇게 그런 시스템까지는 아직 안 되고, 국내는 아직 원격 제어나 단순 제어 위주로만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아직은 그래도 저는 잘 쓰고 있기 때문에 뭐 만족하는데, 그 스마트팜을 조금 도입하시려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 금액이 좀 있다 보니까는 그거에 대해서 조금 부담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길게 보면은 결국은 스마트팜도 이 시설 농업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필수 시스템으로 자리 잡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 넘어가는 시기 중에 과도기적인 시기인데, 조금 열린 마음으로 조금 먼저 받아들여서 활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은 조금 받아들이기 힘드신 분들도 아직까지는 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뭐 그거를 꼭 뭐 받아들여라, 뭐 받지 않고 그냥 기존에 하시던 분들은 그냥 그대로 하시는데, 결국은 농업은 정년이 없기 때문에 뭐 평생 하시는데 몸이 점점 힘들지 않습니까? 힘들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편하고 효율적으로 하면은 조금 더 좋지 않겠나 싶어가지고 저는 이 자동화에 관심을 많이 갖게 됐고, 자동화를 뭐 아주 단순한 뭐 그 자동 관수 시스템을 먼저 도입하면서 저는 이 스마트팜 시스템까지 오게 됐는데, 이 스마트팜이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그냥 하우스에 그 자동 관수 시스템만이라도 한번 설치해서 사용해 보십시오. 그것만 설치해도 그 여름에 물 주는 것 때문에 뭐 맨날 아침 6시, 7시에 농장 가가지고 뭐 네 구역 주려고 하면은 한 구역 끝나면은 밸브 열고 닫고 열고 닫고 물 네 구역 다 줄 때까지 그 기다리는 시간을 거기에 투자하지 않고 그 자동 관수 시스템에 맡겨두면은 그 농가분들이 거기에 투자하는 시간과 노동력을 딴 데 더 쓸 수 있기 때문에 더 효율적이고 더 조금 더 나은 농업이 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뭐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거고요. 오늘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뭐 댓글이나 저한테 제안 이메일을 주셔도 됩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